안녕하세요. 바람 시원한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도로가에 벚꽃들도 활짝 피고 개나리도 활짝 피고 고속도로 나들목에 꽃들이 활짝 펴서 정말 보기 좋았어요. 딴 데 가서 꽃 구경 안 해도, 꽃 구경 안 해도 나들목에서 고속도로 그 길가에서 많이 보고 왔습니다. 요즘은 제라가 또 봄이라 제라도 많이 찾으시고 그래서 몇 가지 갖다 놓고요. 푸르푸르 수국도 이제 많이 나갔습니다. 운관호도 있고요. 운관초도 있고요. 다바나 고사리 요것도 참 매력이 있더라고요. 저는 다육이는 안 하고 다육이만 하고 꽃 종류는 잘 안 했는데 어쩌다 하나씩 알게 되는 아이들인데 다바나 고사리 얘도 참 멋있는 것 같습니다. 16,000원이에요. 요거는 송악 아이비, 송악 아이비. 얘도 재작년에 키워봤는데 얘도 멋있어요. 얘도 예뻐요. 송악 아이비. 저는 이렇게 단순하게 하나하나 아는데 꽃들을 아시는 분들은 너무나 잘하셔갖고 <laughs> 예, 재밌어요. 꽃들도 하나씩 보는 것도 참 재밌습니다. 오늘 새로 데려온 애들은 설란 8,000원, 아이비 제라늄 16,000원입니다. 오늘은 농장에 갔다가 하얀색 설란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너무 반가워서 이렇게 귀한 꽃들을 찾아오라 그러는데 막 못 찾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찾아왔습니다. 하얀색 설란도. 이거는 사랑초 한 포트에 4,000원씩입니다. 요거는 이파리가 녹색이고 요 이파리는 요렇게 빨강색입니다. 그리고 얘네는 매직잼 골드 10,000원 아이입니다. 매직잼 골드 10,000원씩 사이즈 12cm 분에 있고요. 아이들 다 튼튼하고 예쁩니다. 매직잼 골드 10,000원씩. 얘네는 베라 하긴즈인데 지금은 이 이파리들이 다 떨어져서 택배를 보낼 수가 없어서 안 알려드렸어요. 이 아이는 일찌매라고 합니다. 일찌매 빨간 꽃이 피고요. 제가 이제 큰 포트로, 아니 밥이 많은 걸로 골라서 찾아왔습니다. 일찌매라고 하고요. 월동은 저도 모르겠네요. 찾아봐야 돼요. 일찌매 6,000원씩이고요. 매발톱은, 장미 매발톱은 7,000원씩인데요. 장미 매발톱은 요런 색 꽃이 있고 여기 더 노란색 꽃이 있고 또 이렇게 이건 파스텔 연두색 같은 이렇게 맑은색 꽃이 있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장미 매발톱은 한 포트에 6,000원씩입니다. 아니요, 장미 매발톱 7,000원, 일찌매 6,000원. 일찌매가 6,000원, 장미 매발톱이 7,000원. 돌단풍은 15,000원. 돌단풍은 15,000원. 그 다음에 얘는 금낭화래요. 마당에서 막 야생이 다 된대요. 금낭화 꽃대 물고 있고요. 20,000원입니다. 오늘 막 이런 거 들고 왔어요. 바위솔은 3,000원씩입니다. 바위솔은 3,000원씩. 오늘은 아마 손님들 오시면 이거 밥이 너무 많아서 금방 다 없어질 것 같아요. 어제도 꽁에 비름 싹 다 없어져 버리고 정신이 없어. 찍을 시간이 없어요. 봄이 되니까 확실히 좋긴 하네요. 많이 사람들이 다니시니까 좋긴 해요. 저기 백봉국 꽃대 다 물은 백봉국들 있습니다. 6,000원씩이에요. 백봉국 6,000원씩. 이건 월동되는 알붐 3,000원씩. 오색 기린초도 월동되는 아이들 3,000원씩입니다. 오렌지 먼로 14cm 분에 있고 10,000원씩입니다. 오렌지 먼로 14cm 분에 있고 10,000원씩이고요. 퓨버센스도 14cm 분에 그득그득 12,000원입니다. 별의 눈물은 백화 6,000원이에요. 별의 눈물 백화 6,000원. 매직쨈 골드 묵은둥이 얘도 어떤 거 하나 뽑았었는데 한 몸이었어요. 16,000원. 매직쨈 골드 얘는 16,000원. 얘는 저 10,000원짜리 아까 소개시켜준 거에 비하면은 엄청 대품인데요. 오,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미도화 아니고 이거는 미도화가 아니고 알죠 이름 포젤게리. 미도화가 아니고 포젤게리. 포젤게리 어디 갔죠? 얼마일까? 10,000원이네요. 포젤게리는 꽃핀 아이, 꽃대 무른 아이들 10,000원씩입니다. 포젤게리. 얘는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 20,000원 아이입니다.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는 18cm 분에 들어있고요. 하나 가득는 20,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데려온 신상 중에 프로즌 퀸이라고 하는 카라입니다. 이파리에 무늬가 들어있고요. 카라 색깔이 요런 자주색이고요. 화분, 큰 화분입니다. 프로즌 퀸 카라, 프로즌 퀸 카라 3만원씩입니다. 하나에 3만원씩입니다. 네, 오늘 빨리빨리 소개시켜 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찍어 올리고 오늘 할 일이 또 바쁘니까 그러니까 자꾸 이 머릿속에 생각도 많고 할 일도 많아갖고 막 말이 헷갈리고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새로 들여온 애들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전부 다 꽃놀이 가신 것 같아요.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늘 토끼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또 뵐게요.